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모장입니다. 우, 반갑습니다. 자, 오늘 박래미와 박사형과 함께하는 GTA5 컨텐츠, 오늘 어떤 거냐? 오늘은 무중력을 이용한 실험인데, 오늘은 무중력으로 하늘에서 탱크를 떨어뜨리거나 아니면은 어디 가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여성만 보면은 그냥 아주 논이 들어가가지고 그냥. 아무튼 예.
저 살짝 키가 큰 것 같은데, 저?
아, 예. 키 큰 여자가 이상형이시군요. 아무튼 오늘 하늘에서 탱크를 떨어뜨리기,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그 뭐냐, 바다에 떠다니는 보트 큰 게 있습니다. 그게 터그라는 건데 원양어선처럼 생긴 건데 그 위에다가 탱크를 올려놓으면 그 터그가 버틸까요? 이게 6분의 1이라서 중력이 버틸 수도 있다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한번 저희가 실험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 먼저 무중력 작업을 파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고고디.
와우.
일단 여기서 지금 루이너 2000 작업에 들어왔습니다. 개인이 판 작업이고요. 빨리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는지는 알지 다들 방법. 아, 박사형은 알고 박래미는 모르겠구나.
네.
박래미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게임을 들어가서 점프를 하잖아, 루이너 2000.
네. 네.
그 상태에서 핸드폰을 열고 작업을 나가면 돼.
네. 헐.
아, 나가지?
오케이. 간단해. 되게 간단해.
바로 나가야 돼요?
바로 나가면 돼. 자, 점프. 박사형이 먼저 시범 보여줘.
내려오기 전에. 오케이. 아, 봐봐.
앞으로 가면서
시범된 조교의 봐봐. 자, 이렇게 딱 한 다음에 딱 하고, 이렇게 딱딱딱딱딱딱딱딱 이렇게 나가면 돼요.
뭐야, 저 어디가?
나가는 거야, 저렇게. 너도 저렇게 나가면 돼.
그냥 작업 나가면 돼. 점프만 하고.
오케이, 오케이. 다 나갔고요. 저도 똑같이 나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하면은 무중력 버그가 된 세션에 들어오게 됩니다. 일단 제가 여러분들 초대할게요.
네.
자, 초대. 친구 박사형하고 박래미까지. 일단 무중력, 달중력 이게 되는지 확인 먼저. 전봇대. 됐다, 됐다. 자, 됐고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카고밥과 탱크를 불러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죠. 바로 갑시다. 고고디. 자, 일단 지금 카고밥 앞에 왔거든요. 자, 이거 카고밥 약간 조금만 위로 올라가 봐.
네, 갑니다.
자, 카고밥.
아, 이 길 잘못 왔어, 씨.
올라가. 조금만 올라가. 그거 되게 빨라가지고 올라가는 속도가 조금만 올라가야 돼.
Yes.
조금만, 조금, 조금, 조금.
오!
오!
<laughs> 안 돼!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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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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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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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 좀만 더.
하나, 하나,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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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걸렸다, 걸렸다.
됐다. 올라가요?
올라가, 올라가.
그냥 올라간다. 아, <laughs> 뭐야?
와, 개빨라, 와! 올라가는 속도 미쳤어, 와!
자이로 drop, gyro drop.
<laughs> 저 뭐야.
Gyro drop.
와, 이거 거의 롯데월드 자이로드롭인데?
자, 올라가는 속도가 진짜 개빠르거든요, 이거? 자, 위에 올라가가지고 한번 더 올라가서 한번 버려보자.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끝까지 끝까지 올라가봐.
아,
왜 그래, 왜 그래?
형이 다쳤어.
아, 그래, 미안.
오, 그거 쏘지 마요. 무서워요.
아니야, 안 죽어. 칠 수 있냐?
와, 벌써 왔어.
어디 있는 거야, 니네?
어디, 지금 최고고도야?
아니요, 아직 멀었어요.
아, 저기네, 저기네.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아! 아!
어?
형!
어? 야!
에?
탱크 하늘 나는 거냐, 이거?
아닌데 떨어지고 있는데 너?
아, 겁나 빨리 떨어지네. 아, 나 순간 하늘 나는 줄 알았네, 씨.
탱크가 어쨌든 무거워가지고.
무거워가지고 빨리 떨어지긴 하네요, 이게.
와, 이거 사람은 날아다니는데요? <laughs>
와. 그냥 떨어져 버리네.
난다요.
무중력인 상태에도 지금 탱크가 그냥 떨어져 버리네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한번 이번에는 터그 위에다가 탱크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럼 터그가 버틸 수 있을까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그럼 박래미가 그거 카고밥 터트리고, 어디?
형, 저 보여요? 뒤에 하늘.
<laughs> 죽어라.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노보고.
노보고!
노보고.
자, 이번에는 터그를 박래미가 불러주시고 제가 탱크를 가져오도록.
간다, 노보.
우와, 이거 날라간다. 이것도 없어. 아, 뭐야, 안 올라갔어 또.
나도 볼래.
우와, 헬기 안 떨어져. 미친.
<laughs>
와, 이거 날라가는 거 봐.
와. 이거 어떡하냐, 이거? 나 이거 뒤질 수도 없는데, 이거. <laughs>
자, 일단은 바로 한번 저희가 터그와 탱크를 가져와 보도록 합시다. 바로 가시죠. 고고디.
저게 뭐야?
자, 일단 지금 터그가 있는 곳에 왔거든요.
How can I help? Okay, my friend.
터그 어딨어?
I'll take care of the LSPD. Leave it to me.
버그 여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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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간다, 간다, 간다. 지금 일단 이거 문 열어야 돼.
거기 군인들이 있으니까 조심해요.
오케이. 이렇게 안 건드렸고.
터그 저기 있다.
아, 야.
군인이 너 쏘는데?
아,
예. 오. 여기, 여기에요. 여기에요.
야, 이거 들어갈 수 있냐, 탱크가?
여기에요.
별로 못 들어올걸?
It's LJT,
할 수 있어.
아, 헛!
just south of the laboratory. Our cooks are running out of
할 수 있어.
아이.
야, 탱크 안 돼.
ingredients.
이거 못 들어가, 이걸로.
About going over there for a supply run soon.
아, 저기 있는데. 야, 이거 일로 와야 돼. 탱크, 아, 터그가. 어어어, 탱크 빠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도 일단 이게 운전이 되나?
올 수 있냐?
왜 그래?
형, <laughs> 안 돼, 안 돼.
무슨 상황이야? 무슨 상황이야?
안 움직여. 간다. 잠깐, 어디?
뭐야!
야, 어디가?
야! 야!
어디가?
<laughs> 야! 터그 어디가?
어디가?
<laughs>
아!
와, 야, 하늘 나는데, 야.
어디가? 됐다, 됐다. 가라앉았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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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지금.
와!
오, 오, 야, 야.
<laughs>
나 탔어, 탔어, 나.
<laughs> 빠바바바 빠라바라바바.
살려줘. <laughs>
야, 무슨 배가 하늘을 <laughs> 날아 미친.
아, 이거 개쩐다, 이거.
전진은 돼? 전진은 돼? 야, 나도 태워가, 나도 태워가.
오.
이거 그냥 바다에서 빨리 타.
형, 아무 나 아파. 쏘지 마.
야, 대신 맞아줄게.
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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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다.
형 탔어? 오케이, 오케이.
가봐, 가봐.
앞에 도시 걸렸어요, 형.
어디, 어디, 어디.
천천히, 천천히. 됐다, 됐다. 천천히, 천천히.
구했죠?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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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laughs> 어디가? <laughs>
와, 이거 대박, 대박.
<laughs> 아! 아! 야!
안 돼, 안 돼.
아!
오, 오.
야! 아! 가지 마! 아!
어디가? 됐다, 됐다. 안정됐다, 안정됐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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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어디가?
야, 이거 나 내려가야 돼. 야, 나 내려가야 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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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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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난다.
와, 슈퍼 점프해서 탄다, 막.
야, 나 난다.
형, 이거 안 움직여.
가봐, 가봐. 전진해봐. 배.
오케이, 주랑. 야!
오, 이거 사모장 다시 가.
야!
어, 어디, 어디.
아!
<laughs>
야, 그러면 저기 오른쪽에 저 헬기 착륙장 보이지? 저쪽으로 한번 그거 해봐. 대박.
잠깐.
그 박사형 나 좀 죽여줘.
어, 돈다, 돈다, 돈다. 어디, 어디, 어디.
돌긴 돈다.
하늘, 하늘. 내가 그럼 탱크를 저기 헬기 있는 곳으로 가져올게. 그럼 네가 거기 위에다가 내가 그 뭐냐 탱크를 올려놓으면 되는 거니까.
잠깐만, 이거 느낌
불
<laughs>
이상한데.
밖으로 나와봐, 불 밖으로 나와봐.
야, 하늘 난다. 배 하늘 난다.
이거 느낌 이상한데, 이거.
야, 저 잭스페로 아니냐?
<laughs>
유령선 아니야? 유령선?
빠바밤 빰 빠바밤 빰 빠바밤
캐리비안이에요. 캐리비안.
캐리비안 해적.
빰 빠바바밤.
와, 하늘 나는 거 봐, 미친.
와, 날아.
<laughs> 자, 그러면은 자, 한번 저희가 바로 탱크를 가져오고 터그를 이쪽에 뭐 해가지고 탱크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얘 선회를 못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바로 가시죠. 고고디.
아니야.
아, 지금 앞에 탱크가 있고 그리고 터그도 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가 <clears throat> 터그를 저로 점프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연 터그는 터질 것인지 탱크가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간다, 간다.
보세요.
야! 샷!
받아줄게.
자! 아!
<laughs> 침몰한다. 뭐야?
오,
왜, 뭐야, 왜?
형! 형, 이거 봐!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뭐야, 어디야?
<laughs>
어디야, 어디 갔어?
하늘에 있어.
터그 어디 갔어?
<laughs> 하늘을
터그 하늘에 있어, 하늘에.
저 안 보여, 안 보여.
봐.
잠깐만, 왜, 뭐, 어디야?
하늘을 봐.
하늘 지금.
Look at the sky.
와, 이거 대박.
<laughs> 저기 뭐야, 오른쪽에 새. 저거 박사야.
박사야.
아, 나야.
기러기, 기러기다, 기러기다, 기러기. 기러기다. 야.
박사야.
<laughs> 기러기.
터그 내려온다. 그럼 여기서 내가 이거 미니건 쏘면 어떻게 되냐?
아. 형, 이거 방탄, 움직인다, 움직인다. 앞으로 간다, 앞으로 간다. 계속 앞으로 간다.
와, 개쩐다.
아, 엉덩이 참 부끄러운데?
터그 하늘 나는 거 봐.
불난다. 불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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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난다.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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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박냄 떨어졌다.
어? 터졌다.
터그 터졌다.
뭐야, 아직도 또 있어.
이거 그거 아님? 가오갤.
<laughs> 가오갤.
<laughs> 가오갤 장례식.
<laughs>
<laughs> 가슴 두 번 쳐, 가슴 두 번 쳐.
아, 지금 스포한 거예요? 지금 스포한 거예요?
가슴 어디 이거 치는 거 뭐지? 조직.
형제 사랑. 형제 사랑.
가슴 두 번 쳐, 가슴 두 번 쳐.
아, 나 그나저나 나 언제 떨어져. 아.
붐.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붐. 박사형 이거 맞춰야겠다.
아, 개꿀잼이네. 네, 여러분들. 와, 리얼 유령선. 날아가는 거 봐, 저거.
오!
어디까지 가.
RP 맞추면 날아가요. <laughs> 계속 날아가.
계속 보내, 계속 보내.
<laughs> 요, 연두, 연두 비온타.
<laughs> 연두!
연두!
I love you, 연두!
라바저스, 라바저스, 라바저스.
야, 이거 모여봐, 모여봐, 모여봐.
뭐야, 뭐야, 빨리, 빨리.
형,
연두 죽었다. 연두 우돈타.
스타일에서 그거 조직 형제 그거.
<laughs>
리얼 이건 가오갤 2 본 사람만 알 수 있다.
아, 못 봤는데.
아직도 안 봤어요?
아, 그래서 모르는구나.
빨리 보세요.
가자, 가자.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연두 우돈타, 연두 우돈타.
간다.
사라졌어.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네, 여러분, 오늘 한번 이렇게 터그 위에 탱크를 올려놔봤고, 또 뿐만 아니라 탱크를 헬리콥터로, 그러니까 올려가서 한번 떨어뜨려 봤는데 탱크는 무중력이 안 됩니다. 근데 터그, 새로운 사실, 터그는 무중력에 반응을 한다 라는 거. 아무튼 오늘 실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실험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 컨텐츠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잠깐.
여러분들 안녕. 스비드비드봅.